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이야기에 평생토록, 아니 영원히 함께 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단 한 사람도 놓치고 싶어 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이야기에 함께 참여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이야기에 우리를 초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분의 이야기가 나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모든 이야기에는 아름다운 선율이 있습니다. 모든 이야기에는 높고 낮음이 있습니다. 단조롭지 않습니다. 기복이 있습니다. 때로는 기쁠 때도 있고요. 때로는 슬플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환희에 찬 기쁨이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때로는 눈물로 애통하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이야기 속에는 기복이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인생의 이야기 가운데 예수님께서 함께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야기에 함께 우리가 참여하기를 원하십니다. 점과 점들이 모여서 하나의 선을 이루듯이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을 예수님의 이야기에 불러주셔서 저희들의 이야기, 저희들의 인생의 이야기를 가치 있다 여겨주시고 자신의 인생의 이야기, 예수님의 이야기에 참여해 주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이야기에 참여하는 우리의 모습은 어떠해야 할까요? 우리는 성령의 삶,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찬송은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진 기도의 고백입니다. 말씀 앞에 내 마음을 묶어서 기도의 찬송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찬송하는 인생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찬송에는 정말 많은 고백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저희 성경책에 기록된 찬송가 역시 수많은 고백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백의 내용들을 보면 나의 감정, 나의 기쁨, 원망이 담겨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찬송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가장 즐겨 부르는 찬송 혹은 콧노래로 흥얼거리는 찬송이 있으신지요? 저는 이 노래를 생각해보면 찬송가 370장이 바로 떠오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찬송이 저에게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삶 가운데 큰 어려움이 있을 때 내 마음을 붙잡아준 찬송입니다. 나의 큰 어려움이 있을 때 기쁨으로 주님을 찬송 올려드리게 만든 곡이 바로 찬송가 370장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왜 우리가 어려움 중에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모든 것을 덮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찬양하고 찬송할 수 있게 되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난에 함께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아픔을 환희의 찬송으로 바꾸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지난날의 삶이 비록 어렵고 힘들었을지라도, 아니 지금 내 상황이 힘겹고 이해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찬송 부를 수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찬송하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찬송하는 자로 불러주셨습니다. 이는 단순히 내 기분이나 감정에 따라 찬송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찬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찬송의 사명을 가진 자가 되었습니다. 내 삶을 가치 있다 여겨주시고 최고의 방법으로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지금 여기서 찬양하는 복된 주님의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 에베소서 1장 3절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아멘. 사도 바울이 옥중에서 에베소 교회를 향해 쓴 편지글입니다. 바울은 감옥살이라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가장 먼저 무엇하고 있습니까? 찬송하리로다 라고 외칩니다. 사도 바울이 옥중에서 찬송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하여 주신다라는 확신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나는 거한다 라는 그 고백 때문입니다. 옥중에 있을지라도 찬송 소리가 끊어지지 않으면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하기 때문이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 인생의 상황, 기회, 어떠한 판단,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내가 누구와 함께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본문 4절의 말씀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아멘. 그리스도 안에 택함 받은 자들을 사랑 안에 거하는 자라 말씀하여 주십니다. 부족한 나의 인생을 가치 있다 여겨주시고 흠이 없고 정결한 인생이라 여기시는 이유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작정하시고 저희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찬송하는 존재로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자신의 전부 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걸고 창세 전에 이미 저희를 구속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영원한 시간 속에 거하시는 하나님께서 제한된 시간 속으로 들어와 주셨습니다.
우리와 동등한 모습으로 육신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보이지 않던 하나님이 보이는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찾아와 주셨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노라 고백하는 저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영원한 시간 속으로 우리를 초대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구체적이고 실제적인지에 대해서 구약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32장 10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복누릴 권한 없는 저희들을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자신의 눈동자같이 지키겠다 말씀하여 주십니다. 어떤 신이 내가 너를 사랑한다 고백합니까? 그 어떤 신이 내가 너를 위하여 죽노라 고백합니까? 지금 이곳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와 함께 있노라. 내가 너를 택하였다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 인생을 품에 안으시는 분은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저희 모두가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기 원하십니다. 내 안에 기뻐할 만한 것이 하나도 없어도 나는 여호와로 즐거워하겠다라는 그 믿음의 찬송 소리를 듣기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품 안에서 자유하며 기뻐하는 삶을 살기 원하십니다. 찬송은 자유를 선포하는 소리입니다. 승리의 노래입니다. 통곡의 소리가 아닙니다. 승리의 소리입니다. 사람의 제일된 목적에 대해서 소요리 문답 1문은 이렇게 서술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제일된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제1된 목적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입니다. 그 안에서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유와 기쁨의 근거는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그 근거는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 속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하나님의 계획이 세상이 시작되기 전에 완성됐다 말합니다. 창세 전, 세상이 시작되기 전에 이미 완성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시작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들 찬송하는 존재로 이미 불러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어떻게 실현되겠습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실현될 수 있었던 것은 어떤 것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성육신을 통해서 실현됩니다. 요한복음 1장 1절과 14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창세전에 작정하신 그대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영원히 떠나지 않겠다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 가운데 거한다라는 이 말은 성막을 치다라는 말을 의미합니다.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를 의미하지요. 우리 가운데 성막을 치신다라는 것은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나도 너희 안에 거할 것이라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내 안에 거하시겠다, 내 안에 성막을 두겠다 말씀하십니다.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라 말씀드렸습니다. 이를 통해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는 삶이 되었습니다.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나의 존재 이유 상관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시겠다 창세전에 이미 작정하셨습니다. 구약에서 성막으로 들어가는 유일한 길은 동편 한 길밖에 없습니다. 성막으로 들어가는 유일한 길, 한 길밖에 없습니다.
구약에서 성막으로 들어가는 유일한 길이 동편 한 길이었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이르는 유일한 길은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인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 1장 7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리스도를 통해서 저희는 속량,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자유를 받았습니다. 죄사함의 자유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죄사함의 자유는 무엇입니까? 죄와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더 이상 죄를 짓지 않을 자유를 말합니다. 권리를 말합니다. 죄를 거부하고 밀어낼 자유를 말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선택할 능력 얻음을 말합니다. 죄 아래 있던 근심의 삶에서 은혜 아래 거하는 삶으로 변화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가능하는 이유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기 때문입니다. 죽은 자는 더 이상 말이 없습니다. 죽은 자는 더 이상 호흡하지 않습니다. 죽은 자는 더 이상 반응하지 않습니다. 죄에 대해 죽은 자는 더 이상 죄에 대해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고백합니다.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로 인하여 함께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의 영광을 누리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 영광은 오직 믿음으로만 가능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가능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내가 복을 받고 나의 이득을 취하며 성공을 기대하는 삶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것은 그리스도께 순종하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위험을 무릅쓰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주님을 찬송하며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것입니다. 믿음의 찬송은 죄와 싸우는 능력이 됩니다. 힘이 됩니다. 왜냐하면 내 힘으로 찬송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찬송은 내가 부족해도 연약해도 만군의 여호와의 능력으로 나아가는 인생의 찬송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시대에 따라 자신의 구원 계획을 계속해서 진행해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 계획을 하나님 스스로 혼자서 하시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해주십니다. 그분의 이야기에 참여시켜 주십니다.
오늘 다 같이 에베소서 1장 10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최종적인 구원 계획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통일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한 몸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된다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연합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두가 한 공동체, 한 몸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그리스도와 함께 연결되기를 원하십니다. 이러한 연합을 이루기 위해서 성령 하나님을 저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에베소서 13절과 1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 안에서 진리의 말씀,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에 찬송하시고. 아멘. 본문에서 인치심은 도장을 찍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법정에서 하나님의 의지로 하나님의 자격으로 창세전에 도장을 찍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도장을 찍는다라는 것은 더 이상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확정입니다. 내 안에 성령께서 통치하겠다라는 확정입니다. 도장 찍으면 변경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경영해 가시겠다 확증하여 주십니다. 더불어 성령께서 나의 보증이 되어 주신다 말씀합니다. 보증이라는 말은 이 사람의 모든 것을 내가 책임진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사람의 앞에 모든 인생의 길을 내가 책임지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누가요? 성령 하나님께서요. 성령 하나님께서 너의 인생의 보증이 되어 주시겠다 말씀하여 주십니다. 어떤 보증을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최종 구원을 기대하며 내 앞에 미래에 훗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을 기대하며 오늘의 나를 위해 지금 보증이 되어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앞으로 이루어질 구원의 여정이 지금 확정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선언입니다. 이제 우리는 매일매일의 아침을 성령의 능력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내 삶을 성령 하나님께서 불가항력적인 은혜로 이끌어 가신다 말씀합니다. 이유 없이, 조건 없이 말이죠.
존 스토트는 성령의 능력에 대해 이렇게 기록합니다. 성령의 은혜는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지만 머물도록 내버려 두지 않는다. 성령의 은혜는 우리를 들어올리고 변화시키는 능력이다라고 기록합니다. 이제 우리는 성령의 은혜 아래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는 찬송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나의 원망, 슬픔, 그 가운데 낙심하고 있을 그때에 성령께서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를 품에 안아주시겠다 기록합니다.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느끼게 되면 저희들은 마음에 큰 위로를 얻게 됩니다. 이러한 하늘의 위로를 통해 우리는 상황은 바뀌지 않지만 내 마음이 변화되고 위로를 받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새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여러분을 붙잡고 계십니다. 여러분을 성전 삼아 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지금도 함께하여 주시겠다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이 구원의 사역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죄를 선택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성령의 능력으로 은혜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셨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지금 여기서 우리의 삶을 충만하게 이끄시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